속보 축협 신입이사 박지성 발표 고소 학부모에게 손해배상 청구 어떤 상황인지 확인해보세요. 박지성 축구협회 이사 발표. 박지성 축구협회 이사가 손웅정 감독을 고소한 학부모에게 피해 보상을 청구할 것이라고 밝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박지성 이사는 아이의 부모는 터무니없는 억대의 보상금을 요구하고 안 될 것 같으니까 상대방의 변호사에게 5억 보상금 받게 해주면 1억 준다고 했다고 하는데 상대 변호사 매수는 명백한 변호사법 위반이고 손흥민을 거론하면서 거액을 받아내려 했다니 사기 공갈, 협박죄가 성립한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코치와 학생들은 달리기가 늦으면 미리 한 대 맞기로 합의하고 훈련한 것인데 60m를 20초 안에 들어오지 못하면서 어떻게 축구를 하려는지 이해할 수 없다면서 지시를 지키지 못한 아이는 장난인 줄 알았다고 변명했다니 그 아이의 말에서 부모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박지성 이사는 최근 불거진 이강인의 하극상도 거론하며 축구는 팀워크가 중요한 운동인데 감독이나 코치가 다소 거친 언행을 한다고 고소를 한다면 한국에서 고소당하지 않을 지도자가 누가 있겠는가. 축구 선수에게 축구 경기 현장은 목숨을 건 전투를 치르는 전장과 다름없는 곳이다. 전쟁 도중 전장에서 장수의 말을 따르지 않는 병사는 장수가 즉결 처분할 수 있어야 기강이 서는 법이고 그런 면에서 현대전에서도 상관의 명령에 불응하는 부하에 대해서는 즉결 처분이 가능하다. 물론 사건이 벌어진 그 순간이 전장에서 전투가 벌어지던 현장은 아니지만 훈련 또한 다음 경기를 위해 준비하는 시간이고 전투를 위한 준비 시간이니 전투의 연장이라 할 수도 있을 것이다. 손웅정 감독이 선수들을 훈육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체벌이 재판 결과 무죄로 판명된다면 손 아카데미에 막대한 피해를 입힌 학부모에게 피해 보상을 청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손 감독 고소 사건의 진실 공방. 손웅정 감독은 춘천에 경기장을 만들 때도 손흥민에게 흥민아 170억으로 빌딩을 사면 우리는 편하게 살지만 너처럼 어릴 때 형편이 어려운 선수들을 위해 경기장을 만들자고 해서 만들었고 너무도 저렴한 손아카데미의 수강료에 충격을 받는 사람들이 많았죠. 이런 좋은 뜻을 가진 사람들을 이용해 자식 합의금으로 5억을 부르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국 한 학부모로 인해 검찰 수사까지 받게 된 손웅정 감독의 손아카데미 학부모들이 입장문을 냈습니다.
학부모들은 아카데미 내에서 문제가 될 만한 훈육과 체벌이 없었다는 입장문을 냈는데 손 아카데미의 실제 유소년 선수들 경기 영상이 공개됐는데 당시 영상에는 코치진이 호통을 치며 다소 고성이 오가는 모습이 공개됐죠. 이 영상은 올해 초 후쿠오카에서 있었던 경기 영상이라고 하는데 일부 코치진은 선수 이름을 언급하며 비실비실할 거면 나와라, 꼴값 떨지 말라 등의 큰 목소리를 내며 짜증 섞인 말들이 나왔는데요. 해당 영상이 공개되자 손아카데미 측은 당시 유소년 선수들이 정식 대회에 첫 참가하게 된 상황이었으며 처음으로 11인제 경기에 출전해 굉장히 긴장해 손 감독과 코치진이 매일 강조했던 사항들, 주변을 살피고 서로 수시로 말하고 공을 전달하는 방법 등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손 감독과 코치진들 입장에서는 몇 년 동안 훈련했던 내용이 실전에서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함이 굉장히 컸다며 긴박한 상황에서 신속하게 지시사항을 전달하다 보니 이런 표현들이 나왔다고 말했는데 이 경기로 인해 이번 사태가 벌어진 오키나와 전지훈련을 결정하게 된 계기가 됐다고 하죠. 현재는 선수들이 실전 경기를 치르면서 서서히 평소 훈련했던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 단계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손웅정 감독의 훈련 영상 논란 오해와 진실. 그런데 해당 영상은 이번 고소 학부모 학생과는 다소 무관한 영상이었는데요. 해당 경기에는 손 감독과 코치진을 고소한 고소인의 아동이 동행했지만 경기에는 뛰지 않은 상황이었죠. 피해 학생 측은 입단한 지 2개월 차 기본기 훈련반이었기 때문에 이번 공개된 영상에는 기본기를 닦은 전술 훈련반 선수들 위주로 경기에 출전해 해당 아동은 영상 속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고소인 측 아동과는 무관한 영상인데 갑자기 이 영상이 뜬 게 의아하죠. 해당 영상이 공개되자 많은 비판이 쏟아졌는데 특히 손 감독이 이날 선수에게 발길질을 했다는 영상이 공개되면서 많은 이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 모습인데 소속 선수가 양말을 올려 신자 손 감독이 해당 선수에게 달려가다가 발길질한 뒤 혼내는 듯한 모습이었다고 보도가 나왔죠. 그런데 실제 공개된 영상에는 해당 상황이 그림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는데 이 부분은 왜 실제 영상이 아닌 그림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지 의아한 부분인데요.
현재 언론 보도 내용만 보면 아이에게 굉장히 강력하게 킥을 날린 걸로 해석되고 있는데 실제 영상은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살짝 톡친 것인지 발길질을 한 것일지는 아직 정확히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안 그래도 현재 손아카데미 학부모들은 누구보다 아이들을 아끼던 감독님과 코치님들이 중범죄라도 저지른 양 인터넷에 사진이 뜬다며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낸 바 있고, 특히 학부모들은 체벌이 없었다며 손 감독 측 손을 들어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를 보면 경기 중 거친 언행들을 학부모들도 모두 이해하고 받아들인 모습인데, 일각에선 거친 언행이 공개되자 부드럽고 나긋나긋하게 훈련을 해야 했나, 원래 오냐 오냐 가르키는 곳이 날로 먹는 곳이다. 놀이를 원하나 훈련을 원하나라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학부모들의 반응. 학부모들은 손 감독이 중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 안타깝다는 반응들도 나오고 있는데, 물론 어떠한 경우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다는 반응들도 많은데요. 특히 고소인 학부모는 손 감독을 만난 적도 없다고 말했지만 실제 공개된 사진에는 손 감독이 학부모들과 소통을 하는 모습이 보였고, 세계적인 축구 선수로 자녀들을 성장시키고자 하는 학부모들과 면담을 갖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많은 이야기들을 들려주는 모습이었는데요. 손 감독은 유소년 축구 선수를 키우는데 정말 진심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소 학부모는 녹취에서 합의를 안 하게 돼서 처벌이 어설프게 나오면 이에 신청해서 재심까지 가겠다는 포부를 드러내기도 했었는데, 이걸 보면 어떻게든 손웅정 감독을 끌어내리려는 목적이 확실해 보이죠. 특히 해당 학부모는 아는 동생이 기획사 사장이라고 말하면서 그 동생이 5억을 받으라고 말했다고 하는데 뒤에서 그 동생 말만 믿고 이런 행동을 벌인 것 같은데요. 손 감독 측 변호사한테 5억을 받으면 1억을 주겠다며 딜을 했던 학부모, 기획사 사장이라는 아는 동생과 함께 이런 계획을 했던 게 아닐지 수상하기도 한데 200억이 있었다는 말도 사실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손흥민의 은퇴 암시와 아버지 손웅정 감독의 인터뷰. 지난 2월 손흥민은 아시안컵 4강 요르단전 직후 인터뷰에서 앞으로 대표팀에서 계속 뛸 수 있을지 고민해 봐야 할 것 같다.
감독님께서 더 이상 나를 원하지 않으실 있다며 대표팀 은퇴를 암시해 충격을 주었는데 6일 서울 영등포구 타임스퀘어에서 열린 손 is coming 행사에 참석한 손흥민은 기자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고 이 자리에서 축구 선수를 은퇴하면 축구와 관련한 일은 안 할 것이라는 마음이 굳어지고 있다며 은퇴 후에 축구계를 떠난다고 말해 유소년 축구 교실을 운영 중인 아버지의 뒤를 잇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죠. 아들 손흥민 행사에 손웅정 감독이 참석해 논란 후 첫 공개석상에 얼굴을 비췄는데요. 이날 손흥민의 행사장에 아버지 손웅정이 함께 참석해 아들의 모습을 바라보는 장면이 공개됐는데 생각에 잠긴 듯한 모습들과 최근 사건으로 얼굴이 많이 야윈 모습이었죠. 그래도 애써 아들 손흥민의 행사장에서 밝은 모습을 보이려고 애쓰는 모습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손흥민의 마음 또한 좋지 못했을 것으로 보이는데 밝은 모습을 보였지만 한편에서는 근심 걱정 가득한 표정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자신이 월드 클래스라고 생각하냐는 질문을 받고 이런 대답을 남겼죠. 월드 클래스 논쟁이 없어야 한다며 논쟁이 나오는 것 자체가 내가 월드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이라고 말했는데 축구를 잘하는 선수들이 너무 많다. 실제로 월드 클래스인 선수들에게는 이런 논쟁이 나오지 않는다고 말했죠. 그야말로 겸손에 겸손을 더한 발언인데요. 앞서 손아카데미 사건으로 고소인이 손흥민까지 거론하면서 5억을 요구하는 상황이 벌어지자 손 감독 측은 관련 없는 손흥민을 연관시켜 큰 돈을 요구하는 상황에 반론을 했는데 손 감독은 손흥민의 사생활을 개입하지 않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손 감독은 한 방송에서 사람들이 지금도 내가 흥민이 일을 좌지우지하고 결정권을 갖고 있다고 오해하는데 그렇지 않다 고 말했는데요. 손 감독은 큰애가 결혼해서 살고 있는데 아들 집에 간 적이 없다. 며느리가 다른 집에서 와서 내 자식이랑 가정을 이루고 사는데 내가 거길 왜 가냐, 가족들도 못 가게 한다. 라며 흥민이 일에 대해서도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는다. 사생활에 침범 안 한다. 고단호하게 말했죠. 때문에 이번 사건이 불거지면서 도마에 오른 상황이지만 손흥민과 연관없는 일이라는 점을 짚기 위해 이번 행사장에 함께 참석한 게 아닐까 합니다.